먹는 순간 와우 유레카. 먼저 시식해볼게요.
고객이 먹어야 되는데 왜 판매하시는 분이 먹으면.
그냥
저기 사장님, 아 예, 프리미엄 애플망고 선물 세트 좀 다 해서.
아유, 어서오세요. 음. 음. 잘 왔습니다. 바로 보여줄게요. 이쁜 보자기와 고급 노리개와 프리미엄 애플망고 박스까지. 와우. 추석 감동엽서와 안내지까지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프리미엄 항공 애플망고 특대가로 준비했어요.
우와.
스케줄 맞춰서 딱 들어오는 물량이기 때문에 자주 세딘 애플망고랑 아예 차원이 다릅니다.
엽서에 리플렛에 보자기에 노리개에 비싼 거 아닙니까?
당연히 비싸죠.
아 그럼 아 수고하시죠.
십오만 원, 이십오만 원 할 구성이 회원님들한테만 오만 구천구백 원에.
와, 잠깐만요. 여기서 안 사고 온라인에서 사면 되겠는데요? 네.
우리가 온라인 전문이에요.
<laughs> 여기서 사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 아니 아니.
네요.
보여줄게. Oh my God. Wow. 먹는 순간 와우 유레카. 먼저 시식해볼게요.
고객이 먹어야 되는데 왜 판매하시는 분이 먹으면.
그냥 너무 맛있다. 한 번 씹었는데 녹아버려요. 없어. 크리미하면서 달콤하면서 새콤한 맛이 특징이거든요. 스모키한 향까지 먹어보세요.
이거 먹겠습니다. 와, 이거 한 박스만 사면 안 되겠는데?
매년 우리 고객님들 열 박스, 스무 박스, 서른 박스 선물 선물하세요.
가격이 얼마라고요?
좋은 선물 하시라고 이번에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준비했어요.
와,
사랑하는 가족분들, 주변 모든 분들께 프리미엄 애플망고 선물해드리면 최고입니다. 긴 추석 서부마켓 애플망고와 함께하세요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제가 깐 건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.
아, 아, 아니, 그대로 내두세요.
예, 아, 안 됩니까?
<laughs> 내가 먹어.
아니 왜?